우리는 살다 보면 너무 열심히 하다가 지치기도 하고 반대로 너무 힘들어서 멈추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 정약용 선생의 이 말이 큰 방향이 되어줍니다. 일을 하되 무리하지 말고 물러서되 포기하지 말라. 열심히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치도록 자신을 해치도록 일하는 것은 결국 오래가지 못합니다. 때로는 멈추고 쉬고 돌아보고 한 걸음 물러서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는 마음입니다. 물러나는 순간이 도망이 될 수도 있지만 더 멀리 가기 위한 준비가 될 수도 있습니다. 당신이 방향을 잃지 않고 다시 일어날 수 있다면 잠시 멈춰도 괜찮고 천천히 가도 괜찮습니다. 우리는 모두 완벽할 필요가 없습니다. 지치지 않는 속도로 가는 것이 결국 가장 멀리 가는 길입니다. 지금 잠시 힘들다면 천천히 걸어가도 됩니다. 그러나 마음속 불씨만은 꺼뜨리지 마세요. 오늘 갑자기 크게 나아가지 않아도 당신은 여전히 앞으로 가고 있습니다. 포기하지 않는 마음이 결국 당신을 목적지까지 데려다 줄 것입니다.